오늘은 편의점에서 화장하고 친구 만나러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전 생얼이거든요? 렌즈는 꼈고 여기 이렇게 화장품들을 몇 개 갖고 왔어요. 이제 화장을 할 건데요. 화장을 빠르게 해야 돼요. 왜냐면 언제 손님 올지 모르기 때문에 보다라를 해야 된다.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완성! 이제 알바를 하다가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지금 퇴근하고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 약속 장소 거의 다 왔어요. 지금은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오늘 갈 식당입니다. 가지. 친구도 기다리고 있지만 웨이팅도 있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이 다 번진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애미. 언제 오는지?
내일도 알바가?
사실 이거 먹어보고 이거 먹어봤어.
맛있었어?
응.
다른 거 뭐 안 먹어보고 싶어?
응.
난 너의 그거를.
여기 이거 있거든?
응.
뭐 먹을래? 뭐로 먹을래?
뭐를 정하면 돼? 소스가?
<laughs> 통새우.
덩.
통새우 치킨 포크 중에 골라. 여기 타코가 나오거든?
이게 그러니까 뭔데?
타코가 나와, 두 개가.
응.
세트에.
응. 소스인 거야, 이게?
너가, 아니, 들어가는 재료.
아니면, 아, 제 종류. 그럼 나 새우. 나 새우 먹어볼래. 뭔가 매움이라 살짝.
그렇게 안 매워.
근데 개웃기다, 얘는? <laughs> 새우 고추인데 안 매운 고추라고 <laughs> 친구. 이게 <laughs> 설명이 필요해. 뭔데요, 이거는? 적당히 맵다?
향만 있다. <laughs> 고추향.
아, 고추의 향. 아, 일리가 있어.
그가 친구인 이유 첫 번째. 대단한.
일단 닮았다. <laughs> 닮았다.
<laughs> 잘 빠지는 연애 거기 보고 거기가 AI로 얼굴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름을 붙여줘.
응.
김포 카리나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내가 난 누구 닮았어? 이랬어 엄마한테. 엄마가 너 닮았어? 이러는 거야. 우리 엄마. <laughs>
좀 진짜 똑같이 생기긴 했어. 세영이 넌 미래를 이미 그 스포당했어.
스포당함.
나는 고모인데. 난 고모한테 스포당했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고 셀카 찍어서 엄마한테 보내줬단 말이야. 내가 좀 잘 나와가지고 너무 어머 너 어떻게 고모 사진을 갖고 있니? 이렇게 <laughs> 보낸 거야. 어머 뭐 젊었을 때 사진 너 어떻게 갖고 있니? 이러는 거야. 뭔 소리 내 사진 지금 내 얼굴이라고. <laughs> 고모인 줄 알았다는 거야.
너 렌즈 꼈어?
응.
예쁘다.
투명 왜 못 끼는 줄 알아? 싸서 못 써. 불쌍하들.
뭐지?
근데 여기 사람들이 다 찍을 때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들고 막대기 들고 다니는 걸 사는 거야.
맞아.
비싸 그거?
응? 근데 그렇게 들고 다니고 싶지 않은데?
왜?
예쁘다.
야, 이게 더 부끄럽지. 이건 내 화면에 이 얼굴까지 이렇게 다 나오는데 차라리 이걸 들고 있는 게 낫지.
아니 근데 그것도 그런데
애들이랑 애들 내가 삥 좀 뜯어올게. 삥 뜯어 세영이 생일 선물 미리 사주기.
그리고 <laughs> 입장을 했고 주문을 할 거예요. 맛있는 타코가 나왔습니다. 얘는 파히타, 얘는 타코, 얘는 또르띠아, 얘는 감자튀김, 과카몰리, ranch 소스, 살사 소스, 고수입니다. 야? 말차를 좋아하시나요?
네. 말차 싫어요?
네.
헐. 헐.
진짜 녹차는 좋아하거든? 녹차. 나 진짜 차는 좋아하는데 말차는 싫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여기서. 진짜 걸쭉.
안 먹어야지.
싫어.
진짜 키 컸다.
이 색깔 이쁘다 근데. 세영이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거의 ASMR인데. 아우.
근데 저거 얼마일까? 보기와 다르게 안 비쌀 수도 있어.
개 비쌀 것 같은데. 그냥 너무 스케일이 커.
크기가 크지 사실 다 플라스틱일 수 있잖아.
플라스틱이어도 저 전구만 연결하는데도 좀 비쌀 것 같은데?
그런가? 그러면 가서 물어보고 오기.
가위바위보 하다 안 궁금해졌어. <laughs> 아, 나 모자이크 하는 기술 없는데?
그럼 그려. 그린 스티커를 얼굴에 한번 붙여? 내가 그려줄게.
갑자기 저희는 급 여행을 결정했어요. <laughs> 이런 피해 행동.
좋아.
저희는 급 여행을 결정했고, 그래서 인천 간다고? 그럼 버스 예매해.
<laughs> 내일 하자. <laughs> 내일 해도 안 늦어. 그리고 원래 당일에 해야 더 자리가 많아. 사람들이 취소해서. 진짜. 진짜. 거짓말 같지.
응.
진짜.
옆자리 원하는데 어떡해?
너 앞자리 앉고 싶어?
옆자리.
서로 옆자리? 아, 절대 그럴 일이 없어.
그러면은 지금 여행 계획을 짜야 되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오늘은 제법 사람 얼굴을 붙였죠? 오늘은 친구랑 대천 갑니다. 급 여행. 어제 약속하고 바로 떠나는 여행. 일단 늦어서 빨리 가야 되거든요. 좀 이따 키겠습니다.
엄마 아빠가 살짝 미쳤다고 할까봐 어디 가는지 말 안 해주고 왔어.
아무튼 저희는 차 타고 갈 거예요.
근데 우리 서서 가야 돼. <laughs>
그게 바로 즉흥 여행의 묘미.
묘미.
입석 처음 타요. 이거 닮은 것 같아. 얼굴이랑 똑같았어.
그래?
응.
아니야. 난 좀 더 둥그런데 너는 좀 이렇게 길잖아, 얄쌍하게.
아니, 살쪄서 둥그러졌어.
둘 다 가리자.
우리 너무
다시 설명해주겠네.
아니, 우리 고등학교 때 마니또를 했다고.
아니, 아닐까?
아니,
난 기억이 없어.
수학여행 가서 마니또를 해서 서로 편지를 써줬어, 심지어. 각자. 자기 마니또한테 꼭 하루에 하나인가? 아니, 나 여행 중에 한 편은 꼭 편지를 썼어야 됐어. 미션이야. 그래 안 하면 그거 안 해도 벌칙. 그래서 우리 방 애들은 3명씩 돌아가면서 방에 넣어가지고 각자 벽 보고 편지 쓰고 나오고.
응. 너 누구였는데?
나
내 마니또.
우리 분명 마니또 게임을 했는데 기억을 못함.
나는 한지쌤 기억도 안 나는데.
뭐야 얘? 같은 반 아니었나요?
마니또랑 막 사진 찍기 미션 이런 거 있었지.
어.
난 은영쌤이었다니까.
마니또가?
응. 그건 기억나. 내가 담임 선생님이랑 사진을 찍어야 되는 미션이 있었어. 그래서 애들이랑 단체 사진 찍으러 가는 척 하면서 쌤이랑 둘이 셀카 찍었어. 담임쌤이었다니까요?
어?
근데 그게 마니또였나 기억이 안 나.
근데 나는 그래서 사진을 둘만 나오게 찍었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안 친하잖아. 어? 어떡하지 하다가 우리 맨날 번호대로 줄 섰잖아.
맞아.
내 앞번호부터 해가지고 차례대로 다 찍었어. <laughs> 나 심지어 전화가 와가지고 마지막 번호였어. 내가 25번? 약간 21번? 20번 대 쪽이어가지고 그냥 다 찍었어.
진심으로?
<laughs>
아, 내가 마니또 딱 한 번 했나?
응.
왜냐면 그건 기억이다. 내 사물함에 비옷들랑 그 메모지에 짧게 편지해서 내 사물함에 넣어놓은 거야. 그때 그게 였어.
없던 기억을 끄집어낸다.
그니까.
대천에 왔어요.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오는 거 같아.
바다다. 바단가?
응. 바다다. 아, 육지 사람들. 바다 보고 신나해.
가보자, 가까이. 싫어? <laughs> 너 주춤했어?
아니야. 뭘, 안 봤지? 아유, 가자.
아유, 갔다 와서 빼!
그래.
바다예요. 바다라고요. 힐링하세요, 여러분.
바다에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행복합니다!
사람 뭐야? 너 서봐, 이렇게. 딱 서. 딱 이렇게 서. 세영씨, 오늘 바다가 너무 이쁜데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 너무 행복해요. 탈락이실게요.
왜요? 저기 왜요?
소감 너무 짧아요.
왜요?
댓글 바지락 칼국수 빨리 사주세요. 바지락 칼국수 빨리 먹고 싶어.
그냥 칼국수 먹고 싶은 사람인 거잖아.
맞아요. 그럼 우리 모래사장을 이제 그만 걸어볼까요?
밥을 먹으러 왔어요. 유후.
혜영이는 꼭 칼국수가 식당 이름에 들어가야 먹는다고 해서 전문점이라 왔는데 과연
점심 메뉴는 바지락 칼국수.
야호.
<laughs> 칼국수 먹고 왔고요.
어? 완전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근데 바지락이 조금 덜 들어서 아쉬웠지만 아니 괜찮았다. 맛있었다.
맛있었다. 그리고
면이 완전 쫄깃쫄깃.
추천합니다. 그리고 엄청 칼칼해서 맛있었어요. Good.
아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나를 왜 이렇게 잘 보여?
<laughs>
나를 진짜 잘 잡았어 우리가.
근데 생각보다 사람 없지?
응.
왜지?
다들 단풍 구경을 간 거지. 왜 좀 더 익어야 돼? 좀 듬성듬성 익어서.
나 아직 단풍 예쁠 나이 아니야.
아, 너 아직은 바다요?
어. 뭐 단풍이 예쁜가? 헉, <gasps> 재밌겠다.
어.
예뻐요, 짚라인. 하지만 저희는 스카이바이크를 타러 갑니다. 저게 뭐야?
뭐야?
저 낭만이다. <laughs>
저기 선풍기야?
무슨 선풍기겠냐고. 그런가?
이렇게 같은 거.
프로펠러 아니야? 외계인이에요.
스카이바이크 타러 왔지만 매진입니다. 여러분들은 꼭 홈페이지에서 미리
미리 미리 예매해 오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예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헐.
헐. 이것만 보고 왔는데 까진 아니지만 바다 보러 올렸어요. 바다 보러.
짚라인이라도 가볼까?
그래. 짚라인이나 타봅시다. 짚라인도 안 되면 뭐 카페나 갑시다.
오늘은 타는 날이 아니야.
어, 레이싱 카트? <laughs> 야, 레이싱 카트 재밌겠는데. 요즘 제가 또 F1 보거든요. <laughs> 어, 부럽다. 나도 탈래. 근데 어때? 짚라인 탈 때 이거 들고 탈 수 있어?
응.
나 무서운데?
근데 떨어뜨리면 어떡해?
그니까 그게 무섭다니까 나는.
그럼 내 핸드폰으로 찍어줄게. 할부가 다 됐어, 나.
나도 다 됐어.
떨어뜨려도 뭐.
근데 여기 있는 우리의 추억은? <laughs> 우리의 추억은 할부가 안 됐는데?
나.
저희 도파민 채우러 갑니다.
핸드폰 갖고 가실 거예요?
네.
꽉 잡고 가세요.
네.
걱정돼서.
<laughs> 핸드폰 놓칠까봐 무서운 이 기분.
차라리 죽는 게 낫다.
<laughs>
오늘 놓칠 것 같아 무서우신 정세영.
너무 못해.
떨지 말자. 잠깐. 세영아, 할 수 있지?
응.
하나, 둘, 셋 하면 주다리 높게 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달리세요.
이거 맞냐고! 무서워. 우리 데려가. <laughs> 아, 손가락 너무 아파. 너무 힘을 세게 줘가지고. 미친 거 아니야? 나 살짝 눈물 나. 아. 나 웃음이 멈추지 않아. 거의 골반병 걸린 것처럼 웃음병 걸렸어.
성공. 핸드폰 잠깐 핸드폰 안 떨어뜨리기 성공.
나 좀 늙은 것 같은데? 도파민 개 터지고요. 저 너무 무섭고요. 살려주세요. 저 팔에 알배겼어요, 지금. 저 5분도 아니야. 한 1분? 1분을 위해 팔에 알배겼어.
진짜 빨리 내려오는 거야.
아, 너무 무서웠어. 손이 너무 아파.
근데 봐봐, 이거 한 번 타고 있다가 앞머리 떡 진 거 봐. 살짝 떡이잖아.
괜찮아. 예뻐. 고마워. 아, 나 지금 여운이 가지지 않아.
한 번만 더 탔으면 좋겠다, 그지?
아니? <laughs> 한 번만. 좀 진정을 하고 왔습니다. 돌아가는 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벌써 2번이나 놓쳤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나 너무 신났었나 봐. 내 아이라인 여기 다 번졌어.
살짝 울은 거 아니야? <laughs> 솔직히 말해 살짝 찔끔했지.
<laughs> 좀 울었어.
여기 더.
<laughs> 빨리 카페에 가서 수정을 해야겠다. 저희는 이런 차를 타고 갈 건데 안 안고 서서 갈 거예요.
어른이니까 좋다. 타고 싶으면 타고.
그러니까.
엄마한테 살짝 부탁해야 된단 말이야. 엄마가 안 된다고 하면 못 탔잖아. 뭔지 알지?
우리 엄마는 태워주는데.
우리 엄마 안 태워줘.
응, 그래? 우리가 갈 카페입니다. 창가 자리가 없을 것 같은데. 소품샵도 있다.
아, 그래?
귀엽네. 저희는 2층에 갑니다. 카페 왔습니다.
이게 풍경도 있긴 한데
저는 약간 뒤쪽에 앉아서 뒤통수 풍경. 뒤통수 view.
앞 사람도 계시지.
<laughs> 음료수 찍는 잘 나온다.
보여드릴까요?
오, 잘 나왔다. 진짜 킹받아.
음.
생크림 나무처럼 넣어. 그치? 의자가 이러니까 못생긴 구도로밖에 못 찍어. <laughs>
내 핸드폰 17%야.
뭐라고? 너 핸드폰 15야.
나 보조 배터리 있어.
아, 10, 10.
15인데 17%라고 한 줄 알았어? 자, 나의 추천지? 난 이거 이따 먹어.
빌려주는 거야?
어.
내가 가서 찍을까? 소원 비세요.
가서 밀게요.
가서 빌게요. 아, 저 신나는 강아지 같네. 그러니까 똑같이 뛰는 거 봐. 조개구이집에 왔는데요. 여기 무한리필하고 되게 가성비 좋고 해가지고 왔는데 줄이 굉장히 깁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근데 좀 금방금방 들어가는 것 같아요. 웨이팅 5분째. <laughs> 개큼. 안에 왜 이렇게 넓어? 서비스 조개찜이라는데 양 실화인가? 우리 먹을 수 있겠죠? 당연하죠.
야무진 손길.
K 장녀의 손길. 근데 뭔지 알지? 나 같은 애가 하면 되게 불안한 거. <laughs> 어.
줘봐, 그냥 내가 할게.
우와, 이것저것 폭죽이야.
야, 우리 굳이 우리가 안 해도 되겠다.
그니까. <laughs> 구경만 할까?
<laughs> 그니까. 흔한 한국의 밤바다 풍경. 뭐야, 저 사람은? 대처 밤바다.
갑자기 내 귀를.
좀 저쪽에서 그냥 차온다.
저쪽으로 오빠 듣고 싶어. 내 감성.
뽕짝 실험에는 처절한 몸짓.
내 감성. 대천 안녕.
대천바다 안녕.
다음에 또 올게.
집에 갑니다 이제. 아주 잘 즐겼다.
잘 즐겼다. 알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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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갑니다, 람지. 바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대천역에서 10시간 배후로.